자, 여기는 뭐 여러분들이 뭐 다 아는 것들인데, 다 아는 것도 우리가 최근에 또 수동태를 안 쓰는 동사 이런 것도 외웠잖아요. 그죠? 여기 보세요. 수동태 안 쓰는 동사. 오늘 노트 검사에 나왔었죠. 그죠? 그죠? 예. 여기다가 추가를 해볼까? 아까 우리가 외웠었는데 여기 없는 동사 뭐가 있어? fit. 그러면 그때는 소유나 상태를 동사 여기다가 적으면 되겠지. 또. 또 뭐 있었어? 어, appear, disappear. 그러니까 appear는 있으니까 disappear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또 occur. occur도 목적어를 안 쓰는 동사에 속하는 겁니다. 발생하다 해가지고 occur. 되죠? resemble 있고. 이제 우리가 belong to나 stay 같은 경우는 안 외웠었어. 그지? 이런 것들도 수동태가 안 된다고 생각을 해보자. 자, 행위자 생략하는 경우도 봐보자, 얘들아. 아래 보시면은 행위자 언제 생략한다고 되어 있어? 일반인이거나 중요하지 않을 때. 여기서 이제 일반인이다라는 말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만들어 보면은, 자, 불특정한데 다수. 불특정 다수인 경우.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by people이랄지, 뭐 아니면 by them이랄지, 이런 것들은 생략이 될 수 있겠지. 오케이? 이런 것들은 특정한 사람들이 아니니까. 자, 그 아래 보세요. 수동태의 다양한 형태라고 되어 있어. 야, 이거 수동태 다양한 형태에서 여러분들이 잘 틀리는 게 요거 이 번에 진행 시제, 삼 번에 완료 시제, 요거는 좀 잘 봐둬라. 어? be동사 쓰고 being 쓰고 피피 형태. 그 다음에 have나 had 쓰고 been 쓰고 피피 형태. 알았지? 뭔가 뭐 연습하는 문제에서는 진행형을 주고 수동태로 바꾸라 했지. 민성님 책 보고 있나요? 여기 보고 있나요? 책 보고 있었어? 거기? 어. 완료 시제 같은 경우에도 완료 시제를 주고 나서 그걸 수동태로 바꿔보라 할 때 꼭 적용을 해보세요. 틀리지 않게. 중간에 막 여기를 막 아이엔지로 쓰시는 분이 있고 막 뭐 여기를 막 been으로 쓰는 사람이 있고 막 그래. 알겠어? 그렇게 쓰지 않고 be, being, 피피. 그 다음에 have been 피피 꼭 잘 해서. 이거 기억하기 쉬운 방법은 사실 이렇게 정리해 놓으면 좀 편하거든요. 자, 기억 잘 못하겠는 사람은 적어봐. 자, 진행형이라는 게 be동사 다음에 ing 쓰는 거지, 그지? 그 다음에 수동태라는 건 be동사 다음에 피피 형태를 쓰는 거지, 그지? 그럼 이거 두 개 더해. 더하는 거야. 더하시면 뭐가 나와? be동사 그대로 나오고. 이거를 더하면 뭐가 되겠어? be동사의 ing 형태를 쓰라는 거겠지. 그러니까 뭐야? 여기서 이제 being이 나오고, 그 다음에 피피가 나오는 거야.
이해돼요? 마찬가지로 have 다음에 피피 형태를 쓰는 거랑, 그러니까 have had겠죠, 그죠? 그 다음에 비동사 다음에 피피 형태를 쓰는 것도 더한다고 치면은 have 그대로 나오겠고, 뭐야, 비동사에 피피 형태를 쓰라는 거겠지, 그지? 그러니까 뭐야, been이 나오겠고, 그 다음에 피피 형태가 나오겠고. 내가 형태가 헷갈리다 싶은 사람들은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해놔도 좋은 방법이 되겠어. 알겠죠? 뭐 안 헷갈리면 제일 좋고. 자, 그 다음 넘어가 볼게요. 여기는 이제 수동태 기본 뭐 설명한 거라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라, 자, 이제 여기서부터 조심해야 돼. 사형식이나 오형식 수동태에서. 예? 사형식, 오형식 수동태. 자, 사형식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머릿속으로 그려볼까? 주어 동사 다음에 어떻게 쓰는 거지? 간목, 직목, 그렇지. 간접 목적어 쓰고 직접 목적어. 간접 목적어는 해석을 어떻게 하더라? 누구누구에게로 해석을 하고, 직접 목적어는 뭐뭐를, 그렇지. 이렇게 해석을 해. 그래서 기본적으로 얘는 동사의 의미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더라? 무엇을? 주다. 주다. 주다의 의미. 주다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 자, 그런데 이제 이런 문장을 이제 수동태로 만약에 바꾼다고 쳐보자. 수동태로 바꾼다고 쳐봐. 그러면은 목적어가 각각 주어가 되는 두 가지의 수동태가 나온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되겠지? 진이 괜찮아요? 잠 온 것 같은데 아닙니까? 눈이 시렵나요? 눈이 아파요. 오늘 가습기도 틀어놨는데. 자, 먼저 그러면은 첫 번째로 간접 목적어가 주어가 되는 경우, 간접 목적어가 주어가 된다고 쳐봐. 그럼 어떻게 되겠어? 간접 목적어를 맨 앞에 쓰겠지. 그리고 나서 동사는 어떻게 쓰겠어? 대답해, 대답해. 장현준 너한테도 질문한 거예요. 대답해. 어, be 피피 쓰겠지. 그 다음에 장현준님 뭐 쓰겠어요? do. 그렇지. 그 다음에 by 다음에 행위자 쓰는 거겠고. 자, 직접 목적어가 주어가 되는 경우, 그러면은 직접 목적어를 맨 앞에 쓰고, 그 다음에 뭐 쓰겠어? 진이. be, 피피 쓰겠지. 그 다음에 뭐 쓰겠어? 전치사 뭐 뭐 뭐. to, for이나 of. 그렇지. 쓰고 간접 목적어를 여기다 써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by 다음에 행위자. 자, 해나야. to, for, of 구별 어떻게 하더라? 그렇지. 피피가 된 동사에 따라서 구별하는 거. 여기 나와 있죠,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나와 있죠? 이거 외울 때 어떻게 하자 그랬죠?
그렇지. For 쓰는 거를 중심으로 하자 그랬어. Of 쓰는 거야. Ask 하나밖에 없다고 생각하거나 아니지. Ask랑 하나 더 추가해볼까? 어, 그렇네. 여기 있네. Inquire라고. 어, inquire 있죠. 그죠? 요거는 이제 삼 학년이라서 한번 새롭게 나오는 것 같아. 알겠어? Inquire 밑줄 쳐놔, 밑줄 쳐놔. Inquire. 이거 똑같아. 어차피 질문하다, 묻다 이런 말이야. 에? 질문한다, 묻다 이런 말이라서 이 ask랑 똑같은 뜻이라 of 쓰는 거고 for 쓰는 거에서 M, B, C, G, F라는 스펠링을 좀 기억을 해주라고. M, B, C, G, F. 엠비씨 girlfriend 이렇게 외우세요.
엠비씨가 뭐예요?
Make, buy, cook, get, find.
아, 그거 한 거예요.
어, 그 동사들의 이니셜을 따면은 M, B, C, G, F가 나오니까. 알았지? 그래서 그렇게 외워놓으시면은 되겠고. 그럼 나머지는 다 to다. 이렇게 갈 수가 있겠지. 진이 괜찮니? 어, 좋아. 그 다음에 여기 주의할 거. 자, 이 for 쓰는 동사들이 있죠, 그죠? 거의 for 쓰는 동사들이거든요. 자, 봐, 동사들이 buy나 cook이나 make, get 다 for 쓰는 동사들이잖아. 그지? 얘네 같은 경우에는 뭘 쓰면 안 된다? 간목이 주어가 될 수가 없다라는 거야. 간목이 주어가 안 돼. 왜? 의미가 이상해져. 생각해봐. 야, 만약에 cook이 주어야. 아, cook, 어, 비동사 다음에 cook도 썼다고 쳐봐. 근데 앞에 주어가 I야. 사람이요. 그럼 내가 요리가 된 거네. 그지? 말이 이상하지, 그지? 간목이면 보통 사람이잖아요. 그죠? 누구누구에게면 사람이잖아, 그지? 그지? 근데 이거를 주어로 잡은 수동태 문장을 쓸 때 요런 동사들은 의미적으로 뭔가 잘 안 맞아. 뭐 buy도 그렇고 구매가 되는 거고. 알았지? 그래서 그런 거는 잘 안 되니까 주의하시라고. 자, 그 다음 오형식 동사 갈게요. 야, 이렇게 설명해도 괜찮겠니, 지금? 제가 되게 굉장히 설렁설렁 설명하고 있는 느낌이 드는데. 자, 이해되나요, 지금? 예, 자, 이거 거의 복습이라서 지금 그렇습니다. 예, 복습이라서. 근데 내가 설렁설렁 한다라고 해서 너희들이 설렁설렁하게 들으면 안 돼, 또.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현준아? 잘할 수 있겠니? 현준이야, 문법은 잘하긴 하는데. 문법 잘해, 현준이. 다른 걸 못해서 그러지. 하... 오늘 과거분사 시험을 어떻게 보실란가요? 왜요? 알았다고. 아유, 그 어제, 어젠가 그젠가 준 거를 갖다가 토로 잊어먹고 진짜.
오늘
급하게 보고 오다가 오다가 책상 위에 두고 왔다 뭐 얘기했잖아요. 그죠? 알겠습니다. 자, 집에 가면 딴 사람이 되시는 거. 자, 그 다음에 오형식 문장 수동태. 자, 봐봐. 오형식은 어떻게 생긴 거죠? 주어 동사 다음에 목적어 쓰고 목적격 보어까지 쓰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수동태가 된다라고 하면 목적어를 맨 처음 주어 자리에 써. 주어 자리에 쓰고 동사를 비동사 다음에 과거분사 형태로 쓰겠지, 그지? 그 다음에 뭘 써야 돼? 으유, 그러면 틀리지. to부정사요? 뭐 갑자기 왜 to부정사야? 지금 요걸로 봐야지. 민성아, 여기서 뭐 쓰겠냐고.
아, 그만
응. V요? V 여기다 바꿨냐, 임마! 저 새끼 문법 못하네. 동사를 지금 비동사 피피 형태로 바꿨는데 뭘 또 V를 써요. 그 다음에 뭐 써요? 아무도 몰라요? 오씨, 그렇지. 목적격 보어를 여기다 써야지. 여기 목적어 뒤에 썼었던 목적격 보어를 비동사 다음에 피피 자리에 쓰는 거야. 그 다음에 뭘 쓰고 이제 by 다음에 행위자 이렇게 쓰면 되겠고. 알았어? 이렇게 하면 되는데. 자, 근데 여기 오씨를 이렇게 쓸 때 이제 주의해야 될 게 있다 이거야. 주의해야 될 게. 자, 기본적으로 얘들아, 오씨로, 즉 목적격 보어로 나올 수 있는 품사. 품사를 생각을 해보, 아, 품사? 품사라고 하면 그렇고, 형태라고 할게, 형태. 형태를 한번 생각해 볼까? 첫 번째, 명사 나올 수 있고요. 두 번째, 형용사 나올 수 있고요. 자, 그 다음 또 뭐 있을까? 동명사, 땡. to부정사 나올 수 있겠고요. 또 무슨 형태 나올 수 있을까? 동사 원형, 잠깐만. 그 전에 to부정사랑 동사 원형, 좋아. 쓸 수 있고, 또 뭐도 있을까? 동사를 형용사로 쓰고 싶으면, 형용사처럼 쓰고 싶으면 바꾸는 형태가 뭐가 있었죠?
뭐라, 뭐라고요?
부사. 동사를 형용사처럼 내가 쓰고 싶어. 명사를 수식하거나 보어 역할로. 그럴 때 동사를 무슨 형태로 바꾸죠? 그렇지. 분사. 과거 분사는 아니고 그냥 분사. 현재 분사도 되니까. 오케이? 분사도 돼. 야, 형용사랑 분사는 그냥 항상 같이 봐. 문법 시간에는 항상 같이 봐. 거의 구별 안 돼, 이거. 알겠어? 같이 보는 거야. 그다음에 to부정사 동사 원형인데, 자, 이런 게 전부 다 여기 자리에 쓸 수 있고, 이걸 그대로 이제 여기다 쓰면 되는 거야. 그때 주의해야 될 게 뭐다? 요 녀석이라고. 뭐? 동사 원형. 얘만. 얘만 주의해야 돼. 동사 원형의 목적격 보어 자리에 썼을 때 수동태에서는 동사 원형으로 그대로 못 써. 여기가 동사 원형이야. 에? 여기가 동사 원형이면은 이 자리에는 어떤 형태가 나와야 돼? to부정사 형태가 나와야 돼. 자, 여기 봐. 어디가 있어? 여기 있네.
My dad made me do the dishes야. 주어 my dad, made 동사, me 목적어, do the dishes 목적격 보어. Do the dishes면 이제 설거지하다 이런 말이야. 그래서 설거지를 시켰다고 나한테. 시키다야 시키다 사역동사니까. 사역동사가 뭐가 있었지? 그리고 사역동사 make 있고. 아, 근데 make만 생각하면 돼. have랑 let 있잖아. 그죠? 사역동사 두 가지 더. 그지? 총 세 개잖아. 근데 have랑 let은 수동태가 안 돼. 그래서 수동태, 사역동, 사역동사, 수동태는 make만 생각하시면 돼. 뭐 하튼 간에 잘 봐봐. 목적어인 me를 주어 자리에 썼고 동사는 be동사 다음에 피피 형태로 썼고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 써야 된다 그랬지. 근데 그걸 to부정사로 바꾼 거 보이지? 보여 안 보여? 보이지? 눈 예쁘겠다. 알았냐? to부정사로 꼭 바꿔야 된다. to부정사를 안 바꾸면 다 틀린다. 다 틀려. 지각동사도 마찬가지야. 지각동사는 근데 종류 얘기해보자. 자, hear 여기 나와 있는 거대로 hear 있고 또 뭐 있어? listen to 좋아. 들으니까. see 있고 보는 거니까 또 있지. watch 또 보는 거 하나 더. look은 안 돼. look for는 찾다고 보는 게 아니잖아. 그렇지. at이어야지. 그 다음에 또 뭐? 지각이니까 느끼는 거면 느끼는 거. feel. smell도 돼. 그리고 맞아. smell도 돼. 뭐가 어떻게 하는 냄새가 나는 거. 마지막 하나 N으로 시작한 거 혹시 아는 사람? 막 nose 막 이지. <laughs> 어? 알아차리다. 그렇지. notice까지 해가지고 지각동사인 거야. 또 하나 더 있어. 이건 좀 이제 고급스러운 건데 O로 시작한 거. 보는 건데. 보는 건데 좀 이렇게 다 이렇게 더 이렇게 자세히 막 보는 거야. 과학 시간에 많이 하죠. 어, 무슨 일이야? 현준아, observe, 관찰하다. 관찰하도 돼. 적어놔, 지각동사. 지각동사는 나올 때마다 이렇게 한 번씩 적어두고 또 머릿속에 넣어야지. 안 그러면 또 금방 또 까먹고 그래. 특히나 지금 notice랑 observe 지각동사로 보는 거 삼 학년이니까 이제 알려주는 거야. 알았어? 고등학교 갈 준비도 해야 되고 하니까. 뭐 삼 학년밖에 안 되는데 고등학교를 벌써. 야, 막 금방 가. 삼 학년 진짜 금방 가. 삼 학년 이제 올 지금 겨울 됐잖아, 그지? 겨울 한 번 오기 시작할 때쯤은 끝나는 거야, 이제. 또 다른 겨울이 온다라고 하면 끝나는 거야. 그때 이제 고등학교 가야 돼. 가기 싫어도 가야 돼.
자, 그래서 observe까지 지각동사인데, 자, 이걸 지금 아는 게 목표가 아니었어. 해나야, 그지? 이걸 아는 게 목표가 아니라 뭐가 목표였다고? 얘네도 지각동사를 목, 아, 지각동사이기 때문에 목적격 보어로 동사 원형을 쓰잖아, 그지? 얘네도 형태를 바꿔줘야 돼. 동사 원형 일단 뭐로 바꿔줄 수 있다 그랬어? to부정사 가능하다 그랬죠. 아까 위에서도 그지? 목적격 보어 동사 원형을 to부정사 쓴다 그랬잖아. 그지? 근데 얘네는 뭐도 추가가 됐니? 지금 보니까 브이아이엔지도 추가가 된다 이거야. 근데 브이아이엔지가 추가가 되는 이유는 이유는 그렇게 적어놔. 밑에 이렇게 해갖고 똑같이 적어놔. 똑같이 적어놔. 지각동사는 원래 브이아이엔지 형태, 즉 이거는 동명사 아니다. 현재 분사다. 알았어? 거기다 또 적어놓자 그래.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현재 분사. 아, <clears throat> 브이아이엔지를 목적격 보어로 쓸 수 있어. 쓴다. 아, 그러니까 쓰니까 그냥 쓰는 거야. 알겠어? 특별하게 수동태에서 동사 원형인 걸 아이엔지로 바꾸는 게 아니라 원래가 ing 형태를 쓸 수가 있어. 즉 무슨 말이냐? 자, 다 썼지? 봐봐. 여기 문장 봐봐. We heard, 우리 들었어. 자, 목적어 리암이 뭐 하는 거야? give a speech, 연설하는 것을. 동사 원형을 목적격 보어로 썼잖아. 여기 자리에 무슨 형태도 가능하다 이거야, 그러면. 아까 지금 여기 한 대로 보면. 무슨 형태도 가능하다 이거야. 왜 대답이 안 나오니? 무슨 형태로 가능하다 이거야? 원래 무슨 형태도 가능하대? 현재분사 형태도 가능하지? 그러니까 여기가 뭐도 가능하다. giving도 된다 이거야. 알았어? giving도 되는 거야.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주의해야 할 수동태인데 여기까지만 하자. 뒤에는 좀 더 깊이 좀 생각해 봐야 돼. 이제 삼 학년에서 처음 나오는 것들이라 일단 오늘은 복습한다고 생각하시고 여기까지 설명하고 문제 풀어보고 앞에 틀린 것도 좀 고치고 하고 채점도 해야 되고. 알았죠? 일단 여기까지.